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십삼 인치 엠포를 처음 손에 들었을 때 느껴지는 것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입니다. 얇고 가벼운 바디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진 본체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마감이 매우 정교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디스플레이는 전면을 거의 다 차지하는 bezel-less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십삼 인치 크기의 대화면은 작업할 때나 멀티미디어를 감상할 때 정말 유용하며 큰 화면임에도 불구하고 제품 자체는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끝으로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또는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모델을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란 유알엘을 이용해서 제품 구입 시 종류 및 옵션에 따라서 최대 삼십만 원까지 할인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